어쩌면 당신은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당신의 몸은 꽤 오랫동안 당신에게 신호를 보내려고 노력해왔을지도 모릅니다. 아주 조용하지만 매우 중요한 신호 말입니다. 남성이 평생 당연하게 여겼던 아침 발기 없이 잠에서 깨어날 때 사람들은 흔히 그것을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오늘날 60세 이상 남성 중 상당수가 이미 이 자연스러운 신체 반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정작 아는 사람이 거의 없는 사실은 이것이 당신의 혈액순환 시스템에 무언가 문제가 생겼다는 초기 경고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세월의 형벌도 운의 문제도 아닙니다. 단지 몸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신호일 뿐입니다. 그리고 다행인 소식은 몸은 여전히 회복하고 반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남성 건강 및 노화 예방 전문가로서 지난 30년 이상 50세 이상의 남성들이 에너지와 성건강, 그리고 삶의 질을 회복하도록 돕고 있는 한수진 박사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대부분의 의사들이 당신에게 굳이 말해주지 않는 진실을 공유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파트 2. 세상이 당신에게 발기부전을 나이 듦에 따른 정상적인 현상으로 받아들이라고 말할 때 저는 현장에서 그것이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다는 것을 직접 목격해왔습니다. 돌아가는 길은 분명히 있습니다. 앞으로 몇 분 동안 저는 당신의 발기 기능을 회복하고 그 영광스러운 아침의 활력을 되찾는 데 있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다고 입증된 5가지 비밀, 즉 당신의 삶에서 만들 수 있는 위대한 5가지 변화를 공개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이 비밀 중 하나는 너무나 간단해서 자칫 간과하기 쉽지만 사실 모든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한 핵심일 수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몸이 찾고 있던 잃어버린 연결고리일 수 있죠. 그러니 끝까지 저와 함께해 주십시오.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오직 두 손과 올바른 인식, 그리고 시도하려는 의지만으로 성건강의 통제권을 되찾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비밀이 당신을 가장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곳이 처음이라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하여 당신의 활력을 지키고 다시 남자다움을 느끼도록 돕는 다른 영상들을 놓치지 마십시오. 내용이 유용하다면 댓글에 예를, 그렇지 않다면 아니오를 남겨주세요. 저는 항상 귀 기울이고 있으며 당신의 의견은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파트 3. 당신의 아침 루틴이 어떻게 당신의 활력을 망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알람이 울리면 휴대폰을 집어들어 메시지를 확인하고 급히 일어나 화장실에 갔다가 진한 커피를 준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겉보기엔 전혀 해로울 것 없어 보이죠.
하지만 수년 동안 반복된 이 사소한 각보는 당신의 혈액순환을 조용히 악화시키고 있으며 그와 함께 당신의 힘도 앗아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것을 아침의 학살, morning carnage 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하루의 첫 60분 동안 당신의 몸에 연쇄 반응을 일으키는 일련의 자동적인 습관들을 말이죠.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많은 남성들이 자신의 성건강을 스스로 방해하고 있는 순간이 바로 이때입니다. 밤새 잠을 잔 후 우리 몸은 자연적으로 탈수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혈액은 평소보다 걸쭉해져 순환이 어렵고 혈관 확장을 돕는 분자인 산화질소의 수치는 가장 낮은 상태입니다. 만약 당신이 물 한 잔 없이 바로 진한 커피를 마신다면 상황은 더욱 악화됩니다. 공복의 카페인은 혈관을 최대 20%까지 수축시킵니다. 즉, 아침 일찍 혈액으로 가득 채워져야 할 바로 그 관들이 압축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커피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급증시켜 남성의 연료인 테스토스테론을 차단합니다. 그리고 거의 아무도 언급하지 않는 또 다른 중요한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설 때 혈액은 중력에 의해 몇 초 동안 다리 쪽으로 쏠리는 경향이 있어 골반 부위로 가는 혈류량이 감소합니다. 마치 몸이 뇌뿐만 아니라 아래쪽의 올바른 장소로도 혈액을 보내야 한다는 것을 인지하는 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일이 몇 달 혹은 몇 년 동안 매일 반복되면 혈관 시스템은 올바르게 작동하는 법을 잊기 시작합니다. 혈관은 탄력을 잃고 순환은 느려지며 발기 반응은 약해집니다. 하지만 안심하십시오. 이것은 영구적인 손상이 아닙니다. 시간과 나쁜 습관이 망가뜨린 것을 과학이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작은 변화만으로도 효율적이고 건강한 방식으로 혈액을 순환시키는 법을 몸에 다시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내용입니다. 당신의 아침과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간단하고 자연적이며 입증된 방법, 순환과 활력을 되찾는 비결을 말이죠. 최근 몇 년간 주요 대학들은 중년 남성 발기부전의 실제 원인이 무엇인지 더 주의 깊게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경험 많은 의사들조차 놀라게 했습니다. 하버드의 한 연구는 80%의 경우 문제가 낮은 테스토스테론이나 나이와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파트 5. 진정한 원인은 바로 순환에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음경으로 혈액을 운반하는 혈관의 건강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이 혈관들을 작은 고무 튜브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염증, 스트레스, 그리고 나쁜 식단의 영향을 받아 튜브가 손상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손상을 내피 기능 장애라고 부릅니다. 즉, 혈관이 효율적으로 열리고 닫히는 능력을 잃는 것입니다. 뇌가 욕망의 신호를 보낼 때 혈액은 음경의 해면체를 채우기 위해 자유롭게 흘러야 합니다. 하지만 이 튜브들이 굳어지거나 염증이 생겨 좁아지면 흐름은 약해지고 불규칙해집니다. 그 결과는 부분적인 발기 또는 발기 불능으로 나타납니다. 음경의 혈관은 우리 몸 전체에서 가장 가늘어 일부는 머리카락 굵기의 10분의 1에 불과합니다. 이 혈관들은 파괴된 것이 아닙니다. 단지 잠들어 있을 뿐입니다. MIT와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연구는 올바른 자극을 통해 혈관이 탄력을 회복하고 거의 새 것처럼 다시 기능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과정을 혈관 리모델링이라고 부르며 70세 또는 80세 이상의 남성들에게도 단 몇 주 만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파트 6. 다시 말해, 문제는 흘러간 시간이 아니라 당신의 몸이 받기를 멈춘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들을 재활성화하기 위해 3분 아침 의식이 존재합니다. 이 간단한 일련의 단계는 혈관 네트워크를 다시 연결하여 혈류와 남성 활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힘을 잃는 진정한 이유를 이해했으므로 저는 당신에게 간단하지만 강력한 해결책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성건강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작은 습관입니다. 저는 이것을 3분 아침 의식이라고 부릅니다. 180초도 걸리지 않지만 몸을 내부에서부터 깨우는 세 가지 빠른 단계입니다. 첫째, 현명한 수분 공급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다른 무엇보다 먼저 상온의 물 두 잔을 마시십시오. 차가운 물은 몸에 열충격을 주고 너무 뜨거운 물은 흡수가 느립니다. 미지근하거나 체온과 비슷한 물은 혈류로 빠르게 흡수되어 끈적한 혈액을 묽게 하고 순환을 돕습니다. 여기서 필수적인 팁이 있습니다. 천연 바다소금을 아주 조금 넣으십시오. 켈트 소금이나 히말라야 핑크 소금이면 더 좋습니다. 이 소금에는 수십 가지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의 전기를 재활성화하고 생식기로 가는 신경 전도를 개선하며 혈액 공급을 늘립니다. 저는 3년 가까이 아침 발기가 없었던 63세 김영호 씨의 사례를 기억합니다. 이 의식을 시작한 지 4일 만에 그는 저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박사님, 믿을 수 없습니다. 잠에서 깼는데 뭔가 다시 작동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물과 미네랄을 통해 몸은 마침내 혈액을 필요한 곳으로 보낼 준비를 마친 것입니다. 둘째, 혈관 깨우기입니다. 침대에 누운 채로 세 가지 간단한 움직임을 하십시오. 1. 발을 약 20번 정도 까치발 하듯 구부리고 펴십시오. 이것은 제2의 심장이라 불리는 종아리 근육을 자극해 혈액을 몸 위로 펌프질합니다. 2. 상체를 앞뒤로 부드럽게 15번 흔드십시오. 이 동작은 발기 기능의 영웅인 골반 기저근을 활성화합니다. 3. 복부를 부풀리며 가슴이 아닌 배로 깊게 5번 숨을 쉬십시오. 복식 호흡은 혈관을 확장하고 발기를 유지하는 산화질소 생산을 증가시킵니다. 이 간단한 동작들은 몸과 순환 시스템 사이의 합의를 만들어냅니다. 파트 7. 60세 이상 남성을 대상으로 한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연구에 따르면 유사한 의식을 14일 동안 실천한 후 80%가 발기 개선을 보고했으며 3일 후부터 그 수치가 점차 증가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그들 중 누구도 약물이나 수술에 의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셋째, 호르몬 최적화입니다. 커피를 마시기 전 여전히 공복 상태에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스푼을 신선한 레몬 반 개의 즙과 섞어 드십시오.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의 좋은 지방은 몸의 테스토스테론 생산을 늘리라는 신호를 보내고 레몬의 비타민 C는 산화질소 방출을 돕습니다. 이 조합은 호르몬을 자극하는 동시에 혈관을 보호합니다. 68세 김영철 씨는 처음에 이 레시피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5일째 되던 날 아내가 그에게 약을 먹고 있냐고 물었습니다. 10일째에는 당신 나한테 비밀을 숨기고 있지 라고 농담까지 했죠. 그 비밀은 단지 올리브 오일, 레몬, 그리고 꾸준함이었습니다. 그 후 커피는 최소 20분을 기다린 뒤 드시고 공복 섭취는 피하십시오. 대신 신경 및 성기능에 필수적인 콜린이 풍부한 계란 같은 가벼운 음식을 곁들이십시오. 수분 공급, 움직임, 영양 공급의 세 단계를 결합하면 혈관이 재생되고 남성 호르몬이 다시 반응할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이 조성됩니다. 과학은 작은 변화가 꾸준히 이어질 때 오래 지속되는 결과를 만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신이 이 3분 의식을 따르기 시작하면 단기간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납니다. 몸은 마치 올바른 신호를 기다렸다는 듯 반응합니다. 처음 이틀은 소변을 자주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는 몸이 과도한 체액을 배출하고 재균형을 잡는 과정입니다. 곧이어 아침의 가벼움, 정신적 명확성, 에너지 넘치는 느낌이 찾아옵니다. 3일에서 7일 사이 많은 남성들이 첫 아침 발기가 돌아오는 흥분되는 경험을 보고합니다. 파트 8. 이것은 혈액이 다시 힘차게 순환하고 있으며 혈관 시스템이 깨어나고 있다는 가장 명확한 신호입니다. 2주차가 되면 진행이 가속화됩니다. 발기가 더 단단하고 자발적이 되며 아침뿐만 아니라 낮 동안에도 활력을 느낍니다. 기분이 좋아지고 자신감이 되살아나며 자세까지 당당해집니다. 남성이 다시 강해졌다고 느낄 때 그것은 눈빛과 관계 등 모든 것에 반영됩니다. 3주에서 4주가 지나면 발기 기능은 안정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순환이 재정비되고 호르몬 균형이 개선되며 산화질소 생산이 최적화됩니다. 혈관 내피세포가 약 28일 주기로 재생되기 때문에 한 달이 채 안 되어 당신의 몸은 더 탄력 있고 효율적인 새 혈관을 갖게 되는 셈입니다. 일본의 한 연구에서도 유사한 습관을 가진 남성들이 4주 만에 음경혈류가 67% 증가했음을 입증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약물이나 부작용 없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아침에 힘을 극대화하는 수면 습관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잠자는 동안 몸은 호르몬을 만들고 혈관을 수리합니다. 첫째, 엎드려 자는 자세를 피하십시오. 골반 혈관을 압박하여 순환을 방해합니다. 옆으로 눕거나 등을 대고 주무십시오. 둘째, 깎이는 속옷은 고환 온도를 높여 테스토스테론을 감소시킵니다. 헐렁한 속옷을 입거나 가능하다면 속옷 없이 주무십시오. 셋째, 잠들기 2시간 전에는 물 섭취를 줄이십시오. 밤중에 소변 때문에 깨는 것은 테스토스테론이 최고점에 달하는 깊은 수면을 방해합니다. 이제 당신은 이 의식과 관리법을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당신에게 간단하지만 강력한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매일 아침 딱 3분만 투자하십시오. 이것은 기적의 약속이 아니라 존중과 꾸준함으로 당신의 몸을 되살리는 과정입니다. 며칠 안에 당신은 더 많은 에너지와 자신감이라는 차이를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줄 알았던 활력과 살아있다는 기쁨이 돌아올 것입니다. 딱 일주일만 시도해보고 무엇이 변하는지 관찰하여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는 늙어감을 운명이 아닌 극복해야 할 도전으로 받아들이는 남성 커뮤니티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신을 돌보고 몸을 믿으십시오. 나이는 활력의 끝이 아니라 그것을 되찾을 또 다른 시작일 뿐임을 기억하십시오.